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저는 그 팀워크가 고민인 그대에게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좀 고민하다가 제가 그 경험했던 스타트업에서의 그 기억을 더듬어 보고 메시지를 좀 담아봤습니다. 예, 저는 주로 그 대기업에서 인사일을 주로 하다가 그 다음 커뮤니케이션으로 이제 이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로 자연스럽게 이제 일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카카오에서 일을 했는데요. 어, 특히 카카오페이에서는 이제 한 육십 명 정도 기업으로 분사했다가 한 천이백 명 정도로 성장시키고 그 아이피오를 진행을 했었어요. 그때 이제 경험했던 팀워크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을까? 그리고 기업은 성장하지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성과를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조직 문화를 우리가 담보해낼 수 있을 것이냐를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어요. 예, 일반적인 기업의 성장 단계인데요. 아마 대-, 여기 스타트업 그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마 창업기나 성장 도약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성숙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보통 이제 요 A 지점에 도달하게 되면 변화에 실패하게 되거나 아니면 그냥 유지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B로 점프를 하게 되죠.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 B로 점프를 하기 위해서는 이 D라는 물밑 작업이 있어줘야 됩니다. 이게 어떤 게 될 수 있냐면 보통 이제 신사업에 대해서 나중에 우리가 기존의 비즈니스 말고 어떤 것들을 해나갈 거냐로 접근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내 서비스와 내 상품을 어떻게 혁신할 것이냐로 접근할 수도 있는데, 통상은 요 성장 도약기에서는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진행을 못합니다. 성숙기에 가면 또 늦어요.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이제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예요. 그 카카오 때도 그 이 단기 때 그 뭐 지금 김범수 의장 이야기하면 좀 그러긴 하지만 <laughs> 김범수 의장님이 강조하셨던 거가 문화가 일을 한다 였어요. 그래서 그만큼 어떻게 그 성과를 내고 일을, 일을 중심으로 모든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, 그게 단순히 그 일을 해 일을 해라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. 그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. 이 어찌됐든 중요한 메시지는 성장 도약기 때, 지금 성장 도약기에 있다면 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. 보통 창업기 때는 전사 목표 잘 전파됩니다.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. 돈이 없지만 미래 보고 달려요. 서로 누군지 알고 협업이 잘 됩니다. 그리고 그레이 영역이 훨씬 넓은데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그, 왜냐하면 그냥 하니까. 그리고 시스템이 거의 없지만 또 잘 돌아갑니다. 근데 성장 도약기에 가면 전사 목표가 흐릿해지기 시작하고요. 잘 몰라요. 그리고 내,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직원들이 늘어나기 시작하죠. 그리고 비이피를 넘기냐 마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
그리고 협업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. 예. 그리고 그레이 영역이 그러다 보니까 더 도드라지죠. 그리고 빨리 시스템 도입해 주세요라는 목소리가 각 부서에서 나오기 시작해요. 제가 이제 지금은 스타트업들의 그 인사 자문 조직, 인사 조직 자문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만나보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. 우리 빨리 시스템화 해야 될 것 같아요. 조직 문화 어떻게 우리가 조금 더 우리만의 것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유지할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. 라고 대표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상황을 들어보면 <clears throat> 이 성장 도약기의 상황이 다 똑같아요. 만약에 설문조사를 해보면 회사 이름만 지우면 다 똑같을 거예요. 제가 그런 경험을 하거든요. 네. 그 성장 도약기 때 제 자리에서 아마 묵묵히 예를 들어 개발 조직은 개발 조직대로 서비스 조직, 디자인 조직 다 묵묵히 일을 해주시기를 기대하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성장 도약기 때 저도 그랬습니다. 성장 도약기 때 그렇게 일을 하고 있으면 어느 순간 양동이로 물을 확 부어요. 그러면 전 임직원들이 어 하면서 그냥 떠내려갑니다. 저도 이 경험을 해서 기존의 대표님하고 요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. 아, 그때 우리가 정신을 좀 차렸어야 됐다. 근데 그때도 정신 차리고 했어요. 근데 지나고 나니까 아, 정신 차리고 그때 여기에 집중을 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요 뒤에 장표들에 나온 이야기들입니다. 정말 그냥 떠내려갔어요. 사업 초기에는 대표이사가 그 모든 기능, 모든 직원들에게 직접 이렇게 물을 주죠. 같이 성장하자고, 같이 성과 내자고. 근데 조직이 이렇게 커지면 대표이사가 혼자 물을 못 주죠. 직원이 막 삼십 명, 오십 명 되는데 어떻게 물을 다 줍니까? 그리고 점차 이제 이 일 티어 리더들이 예, 자기 해당되는 조직에 물을 주게 되죠. 예, 그러면서 백 명이 되고 이백 명이 되는데요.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. 이 주, 조직마다 주는 물의 배합이나 농도가 달라요. 대표이사가 처음에는 예, 따뜻하고 우리 회사의 비전 미션과 얼라인되는 그런 물을 이렇게 주었다면 각 조직마다 달라요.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리더의 자질이 떨어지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예. 어떤 조직은 이렇게 성과를 내고 결실을 맺게 되는데 어떤 조직은 잎이 노래지고 약간 좀 어려워지죠. 또 어떤 조직은 그냥 말라버립니다. 그래서 아마 부, 부바부, 케바케 이렇게 아마 얘기들을 주시죠. 모든 기업이 다 이렇기 때문에 네, 이거 뭐 어머 어떻게 해야 돼? 라고 하면 지금 제가 만약에 다시 in-house로 인사총괄 가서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내가 잘할 수 있을 거야? 라고 하면 자신이 없어요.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여기에는 좀 집중을 해보자 라는 예, 이야기를 좀 담았습니다.
한 방향으로 가면 좋은데 일단 이건 기본적인 거죠. 대표이사와 일 tier, 이 tier, 삼 tier 리더들이 우리 회사의 미션, 비전, core value, how to work에 align이 되어 있어야 돼요. 근데 혹시 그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의 리더들이 뭐 미션, 비전은 알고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core value와 how to work을 정확히 잘 이해하고 있는지 이거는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알고 있다라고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얼라인 돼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core value에 맞춰서 내 구성원들을 채용하고 있는지, 그리고 내 구성원들이 이 일을 할 때 우리 회사가 서로 약속한 이 how to work에 기반해서 일을 하고 성과를 내고 있는지를 잘 대표님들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일 tier 리더분들은 내 그 부서에 있는 구성원들이, 구성원들이 일을 할 때 정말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지, 내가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내 부서가 이렇게 말라가거나 잎이 바래갈 수 있어요. 네. 그리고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 만나면 또 구성원분들도 만나면 리더가 정말 중요합니다라고 얘기를 줍니다. 근데 현실적으로는 일 잘하는 사람한테 리더를 맡겨요. 근데 이거는 저도 채용 일을 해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외부에서 우리 조직을 이해하고 당장 성장하는 우리 회사에 맞는 사람을 리더급을 데려온다라는 게 더욱이나 스타트업 씬에서는 자금력이 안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일 잘하는 사람한테 우선 리더를 맡겨요. 네, 이거 현실인데요. 그러다 보면 아까 이렇게 개미 이렇게 물 떠내려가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가는 상황이 오게 돼요. 예, 대표님들은 그래서 이 각 조직에 물을 주는 이 리더들이 미니 씨이오가 될 수 있도록 그 관점을 갖고 조직을 계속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. 네. 아, 그리고 인사조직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, 저도 인사일을 계속 했던 사람인데, 인사일을 하다 보면 리더가 중요하고 그 미션과 비전 이런 가치 체계가 되게 중요하고 모든 회사의 시스템들이 그거에 마저 떨어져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여기에 집중을 못해요. 왜 그러냐면 인사평가 시스템 빨리 우리 회사 거 만들어봐라. 그다음에 채용 시스템 디벨롭 해라. 좋은 사람 어디 있는지 채용해라. 그렇게 해서 막 인사 그 업무 하다 보면 정작 리더를 돌아볼 시간이 없어요. 그리고 대표님도 외부의 이해관계자 문제 풀어야죠. 조직 커지다 보니까 사업 디벨롭 해야죠. 못 들여다봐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인사 조직의 다른 어떤 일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, 생각이 들어요. 인사평가 제도를 예를 들어 인사 조직에서 리소스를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들여가지고 잘 만든다고 쳐도 그게 과연 지금 아까 성장 도약기에 도움이 될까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우리 회사에 정말 좋은 제도 만들면 좋죠. 그렇지만 사실 저는 그건 껍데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거 잘 만들면 뭐합니까? 리더분들이 그렇게 작동을 안 시키는데요. 예. 결국에 인사평가 제도나 아니면 보상체계 이런 것들은 이미 선진 대기업들이나 다른 조금 더 큰 스타트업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. 그거 그냥 일반적인 거 갖고 와서 우리 리더들이 올바른 생각과 의식을 갖고 대표이사랑 동일한 수준의 물을 줄 수 있도록 그 의식 수준을 올려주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느냐? 네, 리더에 두는 게 저는 일 순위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스타트업 분들 만나보면 대표이사 리더가 제일 중요한데 바빠서 신경 못 쓰고 있어요. 아, 일단 좋은 분들로 선임해 뒀고 알아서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 거의 만나면 백이면 백 주세요. 근데 정작 그렇게 선임된 리더들은 아, 일단 리더가 되긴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. 힘들다는 얘기 되게 많이 주십니다. 그리고 회사가 나한테 어떤 걸 요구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대부분 제가 만나본 스타트업들 그리고 뭐 스타트업 아니어도 대기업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리더의 개인기에 서, 현실적으로 맡겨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맡겨놓고 있어요. 그냥 그래서 케바케 부바부가 되는 거예요. 회사의 제도 시스템 중요하죠. 아, 조직이 커갈수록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대표님 얘기해 주시죠. 정작 리더분들 만나보면 회사는 커지고 시스템은 많아지는데 너무 복잡합니다. 그리고 이 제도와 이 시스템이 우리 회사에 왜 도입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네. 리더가 이렇게 얘기해 주시기 시작하면 직원분들은 전혀 모르시는 거예요. 네. 그렇게 가면 안 되겠죠. 네. <clears throat> 일단 리더들에게 일, 사람, 조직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라는 메시지를 대표님이 또 인사조직을 통해서 명확하게 주셔야 돼요. 보통 아, 우리 회사 리더들이 문제예요 라고 대표님이 이야기를 주셔서 제가 이렇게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리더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. 내 조직에 대한 미션 비전을 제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놓고 대표님은 답답해하세요. 아니 그래도 리더면 자기 조직에 대한 비전 미션을 우리 회사 비전 미션에 맞춰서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얘기를 주지만 그 리더는 그건 처음 듣는 얘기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리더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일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우리 각 부서의 일도 관리해야 되지만 각 부서에서 일하는 예, 사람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조직 전체의 어떤 비전 미션과 일하는 그 문화와 여기서 이제 어떤 게 그러면 조직 문화냐 또 뒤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런 것들에 대한 미션을 다 줘야 돼요. 실질적으로 리더가 이렇게 되면 실무형 리더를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근데 실무를 안 할 수는 또 없죠. 그래서 실무를 해주십시오, <laughs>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건 너무 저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가혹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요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싶은데, 보통 대표이사가 있고 구성원들이 있으면 리더가 이제 그 가운데에서 역할을 하죠. 근데 통상 보면 리더들마다 그냥 적당히 가운데에 그냥 위치해 있는 리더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또 대표이사한테 딱 붙어가지고 위치해 있는 리더들이 있습니다. 또 보통 이제 요 맨 아래 리더분들 같은 경우는 좀 욕먹기 싫어하는 성향의 리더분들이 그러긴 하는데 구성원들 편에 너무 붙어 있어요. 그러면 조직이 그대로 그 경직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리더가 원래대로 하면 가운데 위치에 있다가 피, 필요에 따라서 대표이사 쪽으로 갔다가 구성원 쪽으로 갔다가 예, 대표이사한테 가서 구성원들의 소리를 들려줄 수 있어야 되고요. 또 구성원들한테 가서 회, 대표이사나 회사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요게 잘 안 돼요. 보통 리더도 사람이다 보니까 자꾸 고착화되는 거예요. 내 조직의 분위기와 회사에서의 나의 어떤 포지셔닝에 따라서 그냥 그 위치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요런 조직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회사가 연봉 인상률을 작년에 성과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연봉 인상률을 낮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 구성원들은 불만이 많죠. 이럴 때 이런 리더분들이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냐면, 제가 이거 실제로 저도 충격을 받았던 건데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냐면, 야, 나도 이거는 이해가 안 돼. 그래도 인상률은 좀 챙겨줘야지. 그래야 또 일할 거 아니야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구성원 편에 서서. 그러면 이 조직은 회사와 완전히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. 네. 근데 또 역으로 너무 대표이사 쪽에 붙어 있으면, 이거 이제 보통 아첨한다고 그러잖아요. 너무 붙어 있으면 구성원들이 내 리더를 신뢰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리더가 풀어줘야 될 아주 중요한 조직 문화의 연결고리를 리더 스스로 또 회사가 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 말라가는 그 화분 있죠? 이렇게 말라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리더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회사가 만들어줘야 되고, 우리 회사의 리더가 정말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잘 봐주셔야 돼요. 요게 핵심이에요. 시스템화를 하는 거, 그다음에 조직마다 아레나를 명확히 하는 거 물론 중요한데 그거는 후순위인 것 같아요. 예. 예. 그렇게 리더들이 움직이게 할 수 있는 팁을 좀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, 우리 회사의 성과의 핵심에는 리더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라고 대표이사가 꾸준하게 스킨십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리더들이 아까 얘기 드린 일, 사람, 조직에 대한 내 미션에 대해서 아, 그렇지, 내가 이걸 잘했을 때 회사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해요. 그 메시지를 계속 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대표이사뿐만 아니라 여기 대표이사로 적긴 했지만 그 상위 리더, 씨티오나 씨비오나 씨에스오나 이런 리더들의 의사결정이 항상 뭐 미션, 비전, 핵심 가치 일하는 방식하고 부합해야 돼요. 그래야 핵심 가치에 대해서 직원들이 그, 아, 우리 이렇게 일해야지, 아, 그렇게 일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, 뭐 여기에 레터링을 해놓고 한다고 해서 직원들이 아, 우리 회사 핵심 가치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리더 매뉴얼 말씀드렸지만 요 매뉴얼대로 잘하는 리더가 좋은 평가, 좋은 보상 인정받아야 됩니다. 근데 실제로 보면 그러지 않아요. 대표이사랑 조금 친하거나 아니면 본부장님이랑 조금 친한 리더가 좋은 평가 받아요. 제가 어떤 경험을 했냐면 불-, 불과 일 년 전에 A라는 그 직원에 대해서 스톡옵션을 많이 부여해야 된대요. 그래서 나름대로 인사팀에서 또 저도 그걸 잘 면밀히 들여다봤어요. 사유도 다시 파악하고 다시 한번 왜 그러, 그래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 받았어요. 그랬는데 불과 일 년 뒤에 그 직원을 내보내야 된다는 거예요. 똑같은 본부장이요. 이건 아니잖아요. 네. 이거는 그렇게 실행하지 않는 리더가 좋은 평가 받았던 거예요. 네. 그렇게 만약에 스톡옵션을 활용했던 리더는 좋은 평가와 보상 인정을 받으면 안 되죠. 네. 근데 우리 회사는 정말 어떤가를 잘 들여다보셔야 돼요. 네. 사람이다 보니까 관계적인 걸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우리 회사의 보상과 인정의 어떤 이런 메커니즘이 정말 건전하게 우리 핵심 가치 일하는 방식에 얼라인 되어 있는가, 또 리더 평가가 그렇게 잘 작동하도록 되어 있는가를 봐주셔야 돼요. 근데 마찬가지로 그런 제도 시스템을 만드는 거는 뭐 잘하고 있는 기업의 거 갖다가 그냥 쓰면 돼요. 네. 정말 중요한 거는 그걸 작동하는 리더들이 정말 그렇게 작동시키는지를 봐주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맨 아래에 있는 이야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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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냐면 아까 말-, 연봉 인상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 회사의 연봉 인상률 혹은 우리 회사의 어떠한 이제 시스템이나 제도가 들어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배경을 리더분들한테 미리 알려주셔야 돼요. 그래야 구성원들이 어? 라고 이제 억측을 하거나 아니면 불평 불만으로 얘기 나오는 것들을 리더분들이 잡아줄 수 있어요. 야, 그게 아니고 내가, 내가 들어보니까 그 올해 임금 인상률은 이렇게밖에 갈 수 없는 것 같더라. 왜 그러냐면 이라고 중간 리더분들이 구성원들에 대한 불만이나 어떤 그러한 것들을 잘 잡아줄 수 있어요. 대표이사가 안 해도. 근데 요런 정보가 없으면 야, 나도 모르겠다 라고 하면 회사와 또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리더들한테는 정보가 잘 가져와야 됩니다. 예. 회사가 커지면 일 차 리더 정보 가고 거기서 또 이 차 리더 정보 가고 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팀장 레벨에서는 아, 시간이 거의 없네. 예, 팀장 레벨에서는 정보가 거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정보가 정말 잘 가고 있는가 리더들한테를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리더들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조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
네. 대표님들이 아, 내, 내 생각처럼 조직이 움직여주지 않는 것 같아. 더 큰 조직으로 성장해야 되는데 무엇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제도나 시스템 많이 한 것 같은데 조직은 그대로야 라고 생각이 든다면 리더 들여다보시면 됩니다. 예, 리더가 이렇게 움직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예. 예, 이건 또 다른 축의 이야기인데요. 보통 이제 스타트업들 또 최근에 이제 그 판교에 있는 그런 IT 기업들 보면 구성원들도 그렇고 수평 문화, 그다음에 자유스러운 문화에 대한 이야기 되게 많이 하시죠. 예. 그리고 뭐 구글의 아침엔 자유가 시작된다. 이런 이제 책들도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예, 많이 이제 수평 문화, 자유스러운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이 좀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하죠. 자기주도성, 심리적 안정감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너, 저, 저도 이 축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우리나라에 많이 약했던 축이기도 하고. 예. 근데 정말 구글에는 자유가 있고 그렇게 일을 할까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건 구글의 한 단편인 거고요. 얼마 전에 이제 스탠포드에서 예, 그 요런 질문이 갔었죠. 오픈 에이아이와 앤트로픽과 같은 스타트업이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구글을 앞서고 있다라고 예, 질문이 간 거예요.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구글은 일찍 퇴근하고 재택근무를 하는 것이 승리보다 더 중요하다고 결정했다. 마음에 안 드는 거죠. 예. 스타트업이 성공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지옥처럼 일하기 때문이다. 예. 하지만 구글은 지금 그렇게 일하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예. 이 조직 문화라는 거는 구성원들이 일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. 그냥 조직 문화라고 하면 예전에는 좋은 이벤트, 사내에서 좋은 으쌰으쌰 하는 것들 그렇게 접근을 했다라면 그게 조직 문화는 아닌 거예요. 예. 여기 그 구글 이야기처럼 치열한 전쟁터에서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거냐 아니면 적당히 최선으로 일하게 할 거냐에 중요한 이 뭐야, 판가름을 하는 메시지인 거예요. 예. 적당히 일을 할 거냐? 아, 정말 상황을 유리하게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그렇게 일을 하게 할 거냐? 어떻게 우리가 구성원들과 얼라인을 맺어서 일을 하게 할 거냐가 조직 문화의 예, 중요한 키라고 보시면 되죠. 아이고, 예. 그게 일하는 방식이고 예, 조직 문화입니다. 요, 요 기사 찾아보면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마무리 이야기인데 우리 회사의 포지션이 수평 커뮤니케이션과 자유로움의 한 축이 있고 성과주의와 책임을 지는 문화의 한 축이 있다면 이게 밸런스가 잘 맞아주는 여기에 포지션이 되어야 돼요. 그래야 성과가 이렇게 쭉 나는데 우리가 너무 이 수평 커뮤니케이션 자유스러움 쪽으로만 많이 편향돼 있고 성과주의와 책임이 너무 없다면 성과가 이까지 날 게 로스가 나고 성과가 여기까지밖에 안 나요. 네. 그래서 우리 회사의 어떤 제도나 채용, 채용 제도나 아니면 평가, 보상, 아니면은 뭐 프로모션 어떤 그런 제도나 시스템들을 볼 때 이게 과연 잘 밸런스가 맞냐를 봐주셔야 돼요. 너무 요새 대기업도 그러진 않아서 뭐 대기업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성과주의나 책임 쪽으로만 많이 가 있냐, 요게 이제 그 다음 장표죠. 예, 너무 이쪽으로 가 있냐 아니면 왼쪽으로 가 있냐에 따라서 너무 편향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대표님이나 인사조직에서 어떤 우리 회사의 복지제도 혹은 일하는 방식, 아까 워케이션 얘기 주셨지만 예, 그런 것들을 검토할 때 우리 회사 전반의 이 밸런스가 이렇게 잘 맞아주느냐를 꼭 같이 봐주셔야 돼요. 네, 그 인사와 조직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이 정답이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. 근데 최소한 이러한 관점에 대해서 대표님과 여기 계신 이제 그 리더분들이 그 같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, 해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네. 그 혹시 고민이 있거나 어떤 그런 게 있으면 간단한 것들은 뭐 통화로 그, 그 얘기 나누면 되니까 이런 데는 뭐 비용이 들지 않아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런 고민거리들이 있으면 말씀 주시면 제가 또 예, 찾아뵙고 이야기 드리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.